네, 안녕하세요. 수빈희네 점토의 비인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점토는요, 치즈 점토인데요. 치즈 점토는 제 출처가 아니라 저도 아이스 마카롱님 거 보고 만든 거예요. 지금 이렇게 현재 좀 굳어있는 상태라 좀 잘 안 늘어나긴 해요. 근데 솔직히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잘 늘어나거든요. 진짜 잘 늘어나고요. 느낌도 되게 좋아요. 진짜 치즈 만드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 노란색만 더해주면 뭔가 진짜 치즈 느낌이 될 것 같아요. 준비물은 그냥 하면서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미리 해왔어요. 이거는 뭐냐면요, 물에다가 매직클레이를 녹인 건데요. 굳이 매직클레이가 아니어도 돼요. 아이클레이나 아이클레이, 보노보노 클레이, 라이트 클레이 이런 거는 다 되거든요. 천사점토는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매직클레이 총 4가지가 저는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우선 이렇게 어느 정도냐면 느낌이 살짝 이 정도로 녹여줬어요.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일단 이렇게 하신 다음에 소다를 넣을게요. 소다를 이 정도. 둘 다 흰색이어가지고 별로 보이지가 않죠. 이렇게 계속 섞으면 뭉칠 거예요. 근데 시간이 지나도 안 뭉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때는 클레이 종류를 넣어가면서 섞는 게 효과적이니까 좀 섞는 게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빨리 걸릴 수도 있어요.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. 섞고 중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제가 진짜 클레이 계속 넣어가면서 소다 넣어가면서 계속 섞었더니 이렇게 좀 뭉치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완전한 점토가 될 때까지 계속 계속 섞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시간이 섞는데 많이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조금만 손 동작을 빨리빨리 하면은 금방 완성될 그런 거거든요. 마저 섞어 올게요. 이렇게 식혀주고 왔어요. 이렇게만 끝나면 좀 아쉽잖아요. 그래서 핸드크림을 넣어줄 거예요. 핸드크림은 아무거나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는 어퓨 거거든요. 어퓨 멜론 핸드크림. 이걸 쓸 거예요. 이게 색깔도 별로 차이가 안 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색깔이 하얀색이 아닌 핸드크림 같은 경우는 안 사용하는 게 좋아요. 섞어줄게요. 왜냐면 색깔이 하얀색에 섞여요. 그러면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라 다른 색깔로 변조되겠죠?
보이세요, 지금? 섞으면서 또다시 이게 처음에는 좀 묽어지더니 다시 뭉치는 거. 이렇게 해가지고 치즈 점토가 완성이에요. 처음에는 엄청 많이 묻거든요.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좀 손으로 다 가지고 놀 수 없어요. 클레이를 다 안 으깼나봐요. 덩어리가 뭉친다. 이렇게 엄청 잘 늘어나요. 이거랑 섞어보고 싶은데 얘가 너무 굳어가지고 얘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치즈점토도 조금만 만져주시면 바로 괜찮아지거든요. 진짜 조금만 만져주시면 손에 잘 안 묻는 점토가 될 수 있어요. 근데 귀찮으시다면 하루 정도 기다리세요. 그게 더 귀찮겠지만. 어쨌든 되게 치즈 같지 않아요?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잘 흐를까요? 흐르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. 어? 잘 흐른다. 짱인데? 약간 액정 같은 느낌? 보이세요, 이거? 별 모양 찍히는 거? 몰드도 진짜 좋아요. 그쵸? 이렇게 해서 치즈 점토 만들기 마칠게요. 빠이.